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장량입니다. 11월 11일은 미국의 Veterans Day, 재향군인의 날이었는데요. 생존해 있는 참전용사와 퇴역군인을 기념하는 날로 전사자를 기리는 Memorial Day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이날은 원래 1차 세계대전 중에 잠시 임시 휴전이 선포됐던 날인데요. 1차 세계대전 후 1919년 우드로 윌슨 대통령이 이날을 Armistice Day, 즉 종전 기념일로 선포했고 1938년 미 의회가 연방 공휴일로 지정했습니다. 그 후 미군이 2차 세계대전과 한국전쟁 등 다른 여러 전쟁에 참가하면서 퇴역 군인들도 늘어났는데요. 그러자 미 의회는 1954년 퇴역 군인들의 건의에 따라 Armistice Day를 Veterans Day로 바꾸고 11월 11일에는 20세기 미국이 참전한 모든 전쟁에서 싸운 퇴역 군인을 기념하는 날로 오늘에 이르게 됐습니다. 이날은 원래 미국 전역에서 약 1,800만 명의 재향군인을 위한 각종 기념식과 시가 행진이 열리는데요. 2차 세계대전 종전 75주년, 한국전쟁 70주년인 올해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행사가 축소돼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소규모로 진행됐습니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계 소식 글로벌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강풍과 폭우로 중남미 일대에 엄청난 피해를 준 허리케인 에타가 미국 플로리다로 북상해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이 허리케인 에타로 인해 과테말라에서는 산사태가 일어나고 온두라스에선 마을이 잠기는 등 여러 나라에서 인명피해와 이재민이 발생했는데요. 이 쿠바에서도 폭우로 홍수가 잇따랐습니다. 이 플로리다 서쪽 해안에 상륙한 에타는 내륙을 통과하며 세력이 약해질 전망입니다. 한편 미국 허리케인 센터는 10일 열대성 폭풍 세타가 대서양 북동부 수역에 출현했다고 밝혔는데요. 세타는 올해 29번째 열대성 폭풍으로 이로써 지난 2005년 작성된 허리케인 시즌 최다 기록인 28개를 경신했습니다. 1년 전 부정선거 논란 속에 야반도주했던 에보 모랄레스 전 볼리비아 대통령이 돌아와 이번 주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볼리비아에서 그가 이끌었던 사회주의 운동당의 루이스 아르세 후보가 새 볼리비아 대통령에 취임하자 모랄레스 전 대통령은 9일 영웅처럼 귀환했는데요. 망명지였던 아르헨티나에서 육로로 볼리비아 국경을 넘어오자 수천 명의 지지자들이 환호를 보냈습니다. 또 알베르토 페르난데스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중남미 좌파연대의 건재함을 과시하듯 국경까지 배웅을 나와 눈길을 끌었습니다. 전 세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5천만 명을 넘어 계속해서 늘고 있는 가운데 코로나 백신 소식이 이번 주 주목을 받았습니다.
미국 제약회사 화이자와 독일 바이오엔테크가 공동 개발 중인 코로나 백신이 90% 이상 효과를 보였다는 발표인데요. 다만 이는 여전히 중간 결과일 뿐 기대감 속에서도 신중해야 한다는 경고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최근 들어 하루 신규 확진자가 연일 10만 명 이상 나오고 입원 환자 또한 역대 최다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화이자는 이달 말 미 식품의약국 FDA에 긴급 사용 승인을 신청할 예정으로 전해졌습니다.
So this patient has just oxygenation levels have dropped a lot this morning.
지난 8일 일본 나루히토 천황의 친동생인 아키시노노미야 후미히토가 차기 천황 승계 1순위임을 알리는 선포식이 열려 이번 주 주요 관심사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5월 즉위한 나루히토 천황은 슬하에 외동딸만 두고 있어 여성 천황을 인정하지 않는 일본 왕실 전범에 따라 친동생 후미히토가 왕세자가 된 것인데요. 여성에도 왕위를 물려줄 수 있도록 전범 개정 논의가 있었지만 후미히토의 막내 아들 히사히토가 태어난 이후 논의는 중단됐습니다. 선포식에는 스가 요시히데 총리를 비롯한 소규모 외빈들만 참석했습니다.
I pledge to be a president who seeks not to divide, but unify, who doesn't see red states and blue states, only sees the United States.
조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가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를 꾸리고 본격적인 당선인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분열의 시대를 끝내자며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했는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바이든 시대에 달라지는 미국 사회 면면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공식 업무를 시작한 지난 9일 가장 먼저 코로나 팬데믹 자문단을 발표했습니다. 미 국민 1,000만 명이 감염돼 그중 약 24만 명이 죽고 신규 확진자가 연일 신기록을 쏟아내는 만큼 코로나를 가장 시급한 과제로 본 건데요. 보건 및 전염병 전문가들 13명으로 구성된 자문단을 발족시키는 한편 직접 기자회견을 통해 전 국민에게 마스크 착용을 호소했습니다.
The goal is to get back to normal as fast as possible. And masks are critical in doing that.
국제사회에서는 과거 미국의 주도적인 역할을 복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탈퇴한 파리 기후협정 등 주요 국제협정에 복귀하는 것은 물론 그동안 등한시됐던 주요 동맹국들과의 관계도 예전처럼 복원할 것임을 시사했죠. 또 중국이 가장 민감해하는 인권 문제를 더욱 적극적으로 거론해 대중 강경책을 이어나갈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It's almost certain that Biden will be much tougher than Trump on issues like human rights, on China's treatment of its Uyghur Muslim minority than Trump was. I think that the Chinese government will be under a lot more pressure on human rights issues.
지난 5월 조지 플로이드의 죽음은 미국 내 인종 갈등을 악화했고 유세기간 정치 양극화도 심해졌는데요. 차기 정부는 심각한 국민 분열을 치유해야 하는 숙제를 떠안았습니다. 바이든 후보는 경찰 등 법 집행기관에 인종차별을 뿌리 뽑겠다고 약속하면서도 폭력 시위에는 단호히 대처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분야에서는 특히 흑인 여성이자 검사 출신인 카멀라 해리스 후보의 역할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Joe Biden picking an African-American woman and to make history on his own in the vice president slot. That is remarkable. It is a sign of how America can change.
물론 바이든 인수위의 이런 야심찬 계획 앞에는 아직 대선 결과에 승복하지 않는 트럼프 대통령이 있습니다. 트럼프 선거본부는 부정선거를 주장하며 소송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그렇다고 최종 결과가 달라질 것으로 보는 전문가는 많지 않습니다.
There is no legal significance to the concession or the lack of concession. Trump isn't going to be president on January 21st, no matter what. These legal challenges that Trump is bringing are basically meritless. And even if they had merit, which the vast majority of them do not, they wouldn't result in the overturning of the election.
차기 대통령 취임식까지 이제 10주밖에 안 남았지만 세계는 아직도 미국 대선 소식에서 눈을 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I heard banging like a pot, and I'm like, what is that? I'm looking at TV, I'm like, what is that? And she says, oh, 7 o'clock, we cheer. And then I started to see it on the news. And I said, oh, I have nothing to do. I'll do it too.
So she decided she wanted to be a part of it. She had a bell and a whistle, and she came outside and she started ringing it and clapping with everybody else.
It's so fulfilling that before we start, it's almost like at 6:30, my heart starts to beat fast, like I'm going to perform, and it's just the excitement of it. There were so many people that were first afraid to dance. And then they realized that it didn't matter how you dance, because when I see them not moving, I'll go move with them, or I push them in the middle and say, dance! And they would dance. And now they're dancing freely, like there is no inhibition at all. They just dance. Whatever comes out, it comes out. And they're so happy. And they tell me later, thank you. It made me feel so free because I had nothing.
That's my husband, and he's a doctor, and he got very sick. He got exposed at work, and he had COVID for 3 weeks. I've never seen him so sick, and it was really scary.
Because so many people either have permanent injuries or died. And I feel so fortunate that I didn't. And I got pretty sick. And so we didn't know what was going to happen.
To me, 1 minute you can change your life by thinking something negative. So I figure if you can get an hour of freedom with other people, it'll take that out of your spirit. Just take it away.
Sometimes my wife, she'll come out here, she'll see somebody slap somebody's hand because they forget. She'll come and spray them with <laughs> alcohol.
We give out masks.
And we give out masks and water.
This is something that really grew, and it became this, which is for me now what should be tomorrow.
I mean, this should be like happening in every blocks right now, because it goes beyond race, sexual orientation, body types, age.
We put a positive message at the end of it. So when they go, to remember to love yourself, to remember that you're worthy, to be smart, to be strong, and don't give up. We need human interaction in a positive way to balance all that negativity out. You need the positivity. And so that's what we're trying to do, bring positivity into this space that we have.